자, 안녕하세요. 강산애부동산 대표 이태근입니다. 저는 지금 화성시 우정읍 석천리에 나와 있습니다. 석천리는 바로 옆에 기아자동차가 있죠. 그리고 얼마 전에 우정산단 14만 평 분양을 했던 그 현장에 인접해 있습니다. 자, 이곳 공장은 석재 공장입니다. 석재 공장. 중국에서 석재를 수입을 해가지고 여기서 규격에 맞게 가공을 해서 나가게 되는 거죠. 석재 공장은 소음과 분진 이런 것 때문에 특별히 허가를 받아야 되는 그런 공장입니다. 그래서 아무 곳에서나 이 석재 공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이 공장주분께서 한 20년 정도 이 석재 공장을 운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운영을 안 하고 이렇게 석재 공장으로 임대를 준 거죠. 임대를. 총 부지가 6200평입니다. 6200평 중에 이번에 이제 신일석재라고 저기에 임대를 줬었는데 6월 말일자로, 이달 말일자로 다른데 공장을 사서 한 3200평 공장을 사가지고 이전을 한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공장은 이 석재 공장을 하실 분이 오시면 그대로 이걸 사용을 할 수가 있죠. 허가도 이렇게 나 있으니까. 자, 그래서 석재 공장으로 쓸 수 있는 이곳 2400평, 2400평요. 그리고 건너편에도 여기 사장님 지인분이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조금 이따 이제 둘러보겠지만 그 아래쪽에 야드로만 한 1000평 정도 건설 자재를 보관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또 6월 14일, 이달 14일자로 이전을 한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야드로 한 1500평, 그 다음에 이 석재 공장으로 2400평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달 말까지 사용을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많이 비었죠. 우리가 항공사진 이렇게 봐보면 여기에 완전히 그냥 석재로 다 둘러싸여져 있었는데 거의 다 뺀 것 같습니다. 이제 일부만 남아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자, 도로변에 뭐 큰 차들 들어오고 이런데 좋습니다. 이 큰 도로변 4차선에서 한 뭐 100m만 들어오면 2차선 변에 이렇게 공장이 접해 있습니다. 그래서 큰 차들 들어오고 뭐 이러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그리고 평택항을 통해 가지고 이 석재가 오죠. 그래서 평택항에서 이곳까지 뭐 차량으로 한 20분, 20분 내지 30분 정도면 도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평택항에서 가깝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야드가 아주 넓게 이렇게 되어 있고, 또 혹시라도 민원이 들어올 수도 있는데 이 주변은 산림청 그 임야라고 합니다. 이 주변이 전부 다 산림청 임야고, 저 건너편은 절대 농지여 가지고 민원이 들어올 여지가 전혀 없다라고 합니다. 자, 여기 안에 이제 공장입니다. 공장 여기에서 이제 석재 가공을 한 거죠. 호이스트는 없어요. 면적은 한 동이 한 50평 정도, 50평 정도 됩니다. 그런데 한 서너 동 정도가 있습니다. 그리고 동과 동 사이에 또 가건물이 있어요. 자, 공장 안에 이렇게 이제 사무실로 이렇게 또 만들어 놨네요. 거의 뭐 이전을 다 해가지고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. 비어 있어요. 자, 석천리 기아자동차 바로 옆에 위치를 하고 있는 석천리 석재 공장입니다. 석재 공장. 이 석재 공장을 그대로 활용했을 경우에 제일 좋고요. 그 다음에 아니면 이제 야드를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업체가 들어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이곳 주변에는 하우징 업체, 컨테이너 하우스 제작하는 공장들이 많이 있는데요. 그런 데들은 이렇게 야드를 많이 써야 되죠. 야드를. 그래서 하우징 업체도 좋고요. 뭐 공장 건물을 사용을 해도 되고 그냥 나대지만 사용을 해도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저기처럼 건설 장비 야적장으로 사용을 해도 되겠습니다. 자, 건물이 하나, 둘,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, 세 동이 있고, 가운데는 이제 가건물을 연결을 해 놓은 거죠. 자, 야드를 넓게 넓게 사용을 할 업체에는 아주 좋죠. 야드는 이 포장이 돼 있는 상태에서 평당 4,000원, 건물은 22,000원, 이렇게 임대료가 산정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건너편 지금 현재 건설 자재, 큰 쇠 파이프입니다. 파이프, 건설 자재 사용하는 데서 야드 임대를 1000평을 했는데요. 좀 안쪽으로 넣으면 한 1500평까지 임대가 가능하다라고 합니다.
야, 총 부지가 6200평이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이렇게 분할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노란 줄로 줄만 그으면 그게 이제 경계 표시가 되는 거죠. 여기 앞에도 마찬가지로요. 자, 총 부지가 6200평, 주변은 임야로 전체 싹 둘러싸여져 있고요. 지금 현재 임대를 줄 수 있는 것은 6200평 중에 약 한 4000평 정도 임대를 줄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. 어마어마하게 넓죠. 6200평이니까. 자, 건물이 한 50평씩 3개 동 정도가 있고, 가운데 가건물이 있고, 야드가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석재 공장으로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여기 허가가 나 있기 때문에 좋고요. 그렇지 않고 석재 공장이 아니고 야드를 넓게 쓸 업체들, 수출용 뭐 컨테이너 같은 거 쌓아놔도 될 것 같아요. 야드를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그 부지니까 그렇게 사용을 하려고 하는 업체가 있으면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저는 지금 날씨가 워낙 뭐 선선하고 날씨가 좋아요. 주변이 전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가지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주 독립된 그런 공장이에요. 그래서 야드를 넓게 사용을 하고자 하는 업체가 있다 그러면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강산애부동산 대표 이태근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